칠 장 전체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도 어, 내 음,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clears throat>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자리를 떠나 왕후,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에스더의 잔치에 두 번째 참여했을 때 벌어지는 사건입니다. 이 사이에 첫 번째 잔치에 참여했던 왕과 하만은 둘 다 잠을 못 이뤘어요. 특별히 하만은 집을 가다가 대문 앞에 앉아있는 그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고 더 분에 치밀어서 집에 가서 이야기를 하고 장대를 높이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왕은 잠을 못 이루는 사이에 음, 이 장 후반에 있었던 모르드개가 그 반역 사건을 고한 것으로 인하여 자신의 생명이 살아났던 것을 기억하고 아무것도 해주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육 장에서 어, 하만이 모르드개를 왕의 말에 태워 왕의 옷을 입히고 말장식을 화려하게 한 이후에 수산성을 돌아다니면서 왕이 사랑을 하는, 왕의 사랑을 입은 자는 이렇게 된다라고 선포하고 집에 돌아갔다가 이제 말, 그 이야기를 다 하기도 전에 아, 왕궁에서 다시 사람이 와서 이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이 잔치에 참여했을 때 하만의 목숨이 끊어지죠. 여기 이제 이 잔치를 보면 이 절에 볼까요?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주겠노라. 그래요. 여기 계속해서 곧 곧 그러죠. 곧 주겠다. 곧 당장 시행하겠노라 라고 해요. 왕이 굉장히 안달이 났어요. 에스더가 전날 밤에 전날, 전날 저녁에 그 음식을 대접하면서 하루만 더 와달라고 그때 이야기하겠다고 했고, 에스더에게 왕은 다시 묻기를 어, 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시행하겠다. 곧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당장 줄 테니까 이야기해라. 이렇게 말한 것이에요. 삼 절에 보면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달라고 해요. 내 생명을 내게 주소서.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그래요. 굉장히 충격이죠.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했는데 왕후가 말한 것은 생명을 달라는 거예요. 내 민족을 달라고 하는 거죠. 사 절에 이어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 어, 왕후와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는 찰나에 왕이, 왕후가 요구한 것은 자신의 생명과 민족의 생명이에요. 우리가 곧 진멸되게 생겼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이 왕 아하수에로에게 어마어마한 충격이죠. 대체 어느 누가 감히 왕후의 목숨을 노리느냐 이 말이에요.
전날 밤에 자신의 목숨을 노렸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한 이야기를 읽었는데 지금 잔치에 참여했더니 또 누가 왕후의 목숨을 노린다는 거죠. 충격이죠. 그래서 어, 여기 오 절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죠. 여기 말하여 이르되 이 말이요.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번역을 했는데 이 말이 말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돼요. 이 말은 또 말하고 또 말했다 이거죠. 누구야? 어떤 놈이야? 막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지금 아하수에로의 분노가 극에 찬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이라도 그놈의 목을 베겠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어, 육 절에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하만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만은 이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으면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죠. 뭐 얘기에 끼어들 만한 겨를이 없죠. 그런데 하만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자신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왕후가 지금 자신의 원수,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자가 이 하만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만은 어마어마한 충격에 빠졌을 거예요. 그랬더니 이 상황에서 왕이 이제 뜰로 나갑니다. 어, 뜰로 나간 사이에 아, 이 아수에, 하만이 왕후에게 생명을 구하거든요. 그 칠 절 중반부터 보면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그래요. 자, 앞에는 하만이 에스더와 유대인들의 생명을 손에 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하만은 자신의 생명을 에스더에게 구걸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한 반전이 일어난 것이죠. 팔 절에 보면요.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그래요. 여기 아하수에로는 이 에스더에서 어떤 성격의 소유자로 등장하냐면 즉시 행동하는 자로 나와요. 그래서 일 장에서 에스더, 아, 저 에스더 앞에 왕후였던 와스디를 폐위시킬 때도 그냥 그날 밤에 곧바로 폐위시켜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폐위시켜야죠. 폐위. 이래버렸단 말이죠. 어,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어, 당장 죽이는 게 아니라 이 요 사건에서는 왕이 고민을 해요. 왜 고민하냐면 그동안 자신에게 충성을 다했던 하만, 거기다가 은 일만 달란트를 내탕고에 집어넣겠다는 하만, 그 하만을 가장 높은 곳에 놨는데 지금 에스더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죠. 고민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 대체 어떻게 된 걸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이 상황을 처음으로 고민하는 거죠. 음, 우리가 이제 그 고증한 영화들이 좀 있잖아요. 아하수에로는 성격이 정말로 즉시즉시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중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영화 삼백이라는 곳에서 보면 어, 그런 성격을 잘 표현했어요. 또 선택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에스더를 이, 이, 이 장면을 영화로 만든 거예요. 어, 미국에서는 개봉했던 영화인데 한국에서는 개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뒤로 이렇게 들어온 영화거든요. 아는 사람만 아는 영화죠. 영화를 참 잘 만들었어요. 배경도 잘 만들고. 그런데 딱 하나 흠은 아하수에로를 너무 젠틀하게 표현했어요. 아하수에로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서 처음으로 고민해요. 사랑을 선택하자니 돈이 울고, 돈을 선택하자니 사랑이 울고, 뭐 이런 거죠. 어찌됐거나 고민하고 들어왔는데 그때 이 하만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었냐면 자신의 생명을 구걸했잖아요. 그런데 에스더가 앉아있는 그 걸상 위에 엎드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잔치를 할 때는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서 보류, 그, 그 보료 같은 걸 팔에 끼고 오른손으로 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짝 누워있는 상태죠. 그런데 그 걸상 위에 엎드렸다 이 말은요, 겉에서 잘못 보면 이상한 짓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것도 그렇지만 그 누구도 왕후 근처에 다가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왕후 근처에 어떤 남자도 다가가서 옷깃을 만지거나 이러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는 곧 왕후를 범하겠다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런 짓을 절대 안 하죠. 근데 지금 하만은 그럴 겨를이 없는 거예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왕후가 앉아있는 걸상에 올라가서 살려달라고 빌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하여 왕은 그가 거기서 그 짓을 하려고 하는 것이겠어요? 아닌 줄 알지만 그가 그 왕의, 왕궁의 법도 왕후 근처에 다가가도 안 되고 그 어떤 것도 접촉이 되면 안 되는 상황에서 왕후가 앉아있는 걸상에 올라가서 빌고 있는 이 모습은 강간하는 것으로 강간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이것은 이미 왕이 그에게 극도로 분노했다는 것을 표현함으로 거기 신하들이 구절 보면 그 팔 절 후반에 보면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감쌌다 그러죠. 하만의 얼굴을 감쌌다 이 말은 그가 이미 왕에게 어마어마한 그 분노의 대상이 됐고, 그래서 그를 그의 얼굴을 감쌈으로 그가 이제 죄인임으로 인정됐다는 사실이에요. 넌 이미 죄인이다 라고 인정됐다는 것으로 알고 얼굴을 감쌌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그 구절에 보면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그러죠. 이 하르보나가 일 장에서도 나왔어요. 일 장에서도 에스더에게 가서 왕의 자, 아, 아, 죄송해요. 와스디에게 가서 왕의 잔치에 참여하라고 보냈던 일곱 내시 중에 한 사람이 하르보나예요. 이 사람이 이 왕에게 옆에서 고하기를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오 미터짜리 장대를 높이 달아놨기 때문에 웬만한 데서는 그걸 다 볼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거 다는데 조용히 세웠겠어요? 이십오 미터 장대를 세우는데 엄청나게 시끄러웠겠죠. 저 오늘 아침에 오면서 예배 늦는 줄 알고 되게 긴장했어요. 아침에 영동대교를 차선을 다 막아놓고 한 차선만 뚫어놓고 공사를 하더라고요. 새벽에 다 맞춰야 되는데 좀 늦어졌나 봐요. 모든 차들이 다 서 있는 바람에 어, 걱정이 태산 같았어요. 어떡하지 이거. 그런데 그래도 다행히 예배 직전에 도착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그렇게 시끄럽게 공사를 한 건 주변 사람이 다 알겠죠. 그리고 저게 왜 달, 저 나무를 왜 세우는지를 물어봤겠죠. 어, 그리고 아마도 아, 하만이 아, 전날 그 새벽같이 왔을 때 왜 왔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등등 묻지 않았을까요? 하만은 당당하게 내가 오늘 저 모르드개 저놈을 달아버릴 거야, 뭐 등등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하르보나라고 하는 이 내시는 이 사건을 알았고 왕에게 곧바로 더 말하는 거죠. 어, 모르드개를 달기 위하여 장대를 높이 세웠다고. 지금 모르드개는 오늘 낮에 영광스러운 상황이었잖아요. 왕의 생명을 구했던 사람, 그 사람을 달겠다 이 말은요, 지금 왕에게 확증적 결정을 하게 돼요. 확정하게 되죠. 왜냐하면 에스더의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이 말을 다시 한번 물을 수 있었거든요. 어떤 사건이냐, 무엇이 문제냐, 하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라고 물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기도 전에 이 내시가 말하기를 그 모르드개, 충신 모르드개를 장대에 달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이미 나무를, 이 장대를 세워놨다고 하는 얘기는 지금 이중적으로 다가와서 왕의 생명을 구한 자를 죽이려 하고 왕후를 죽이려고 했다는 것으로 들려서 이제 이 아하수에로는 본성대로 곧바로 즉각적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하만의 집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했다고 해요. 그래서 하만을 나무에 달아 죽이거든요. 시편 삼십칠 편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부터 보면 다윗의 시인데요. 거기 이래 돼 있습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죠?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이를 간대요. 그러니까 악인의 계획, 악인의 꾀, 이런 것들이 지금 의인을 죽이려고 하고 있었다는 거죠. 시편 삼십칠 편 십삼 절 이어서 하는 얘기는요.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이심이로다. 그를 비웃는다. 그 꾀, 그 악인의 계획을 비웃고 계신다. 왜냐하면 그 악인의 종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다. 너는 끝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이어지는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요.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는도다. 이렇게 결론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의 백성의 삶을 여러분은 살아가는데 사단은 끊임없이 함정을 만들고 악한 계획을 세우며 성도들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단의 계획은 언제나 수포로 돌아가고 주님께서 사단을 부끄럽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성도의 삶을 삶에도 우리를 대적하고 멸시하고 무시하는 자들이 생겨나고 우리를 이렇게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고 하는 자들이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보시며 그 악한 계획에 대하여 비웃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그 악인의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한 자를 궁핍한 자를 멸하려고 하지만 도리어 그 칼로 자신을 찌르게 하는 역사를 벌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도 악한 계획을 세우거나 악한 꾀를 내면 안 됩니다. 성도는 누구도 저주하거나 누구도 멸시하거나 내가 저를, 저 사람을 혼 좀 내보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세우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도는 의를 행하고 선을 베풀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원수 갚음은 주께 있습니다. 우리는 도리어 우리를 대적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가 복받을 존재가 못 된다면 그 기도는 우리에게 돌아와 우리를 더 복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악한 꾀를 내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꾀는 자신을 찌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너희는 저주하지 말고 도리어 축복하라 하신 말씀을 오늘도 기억하고, 악한 자들의 계획은 본인에게 미칠 것이며 선한 자의 축복 기도는 또 그 복이 자신에게 미칠 줄 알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그렇게 행하기를 바랍니다. 하만이 자신의 꾀, 자신의 계획에 의하여 자신과 자신의 민족이 멸족을 당하는 이 슬픈 일을 겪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성도의 삶을 사는 존재로서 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악을 꾀하고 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선한 계획을 세우고 선을 행하고 당장 손해가 될 것 같고 목숨의 위협을 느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알고 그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